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아, 십칠 장 이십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 절부터 마지막 이십육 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 된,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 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이십육 절 다 같이요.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그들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이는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할렐루야. 예, 어느덧 추웠던 겨울이 다 끝나간 것 같습니다. 이제는 따스한 봄 기운이 우리를 감싸고 있는데 바라기는 성령의 따스하게 감싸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신 가운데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고 또한 은혜가 풍성해지는 복된 삼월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어, 예전에요, 어느 농구팀에 어, 모두가 인정하는 그런 스타 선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 선수가요, 경기에 나서기만 하면 삼사십 점은 기본으로, 어, 그렇게 득점을 했다고 합니다. 어느 날, 어, 그 선수가 경기를 뛰는데 무려 오십 점이나 득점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 선수가 뛰고 있는 팀은요, 그날 경기에서 지고 말았습니다. 아니, 농구를 뛰는데 한 선수가 오십 점이나 얻었는데 왜 경기에서 졌을까요?
그날 이 선수는요, 득점은 많이 했지만 나머지 선수들과의 호흡이 전혀 맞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요, 농구는 팀 경기입니다. 암만 한 사람이 잘한다 할지라도 나머지 사람들과 호흡이 맞지 않으면요, 결코 경기에서 이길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혼자만 튀는 사람이 있으면요, 그 경기를 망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요, 농구에만, 스포츠에만 국한된 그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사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만 생각하는 인생, 그런 인생이 잘 살 수 있겠습니까? 나만 생각하는 인생이요, 주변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들어줄 수 있을까요? 다 망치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만 생각하는 신앙은요, 결국에는 시험에 들 수밖에 없습니다. 유혹에 넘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을 주셨습니까? 이십일 절에 보니까요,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이십이 절에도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먼저 주님은 우리로 하나가 되기를 위하여 기도하고 계셨습니다. 여러분, 이때가 언제냐 하면요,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가장 마지막 전입니다. 만찬을 마치시고 그리고 이제 겟세마네 동산에 가시기 전에 제자들과 이제 마침 기도를 하시는 거예요. 그 마침 기도를 하시는 그 장면이 바로 요한복음 십칠 장의 내용입니다. 아마도 대제사장들이 보낸 사람들은요, 지금 예수님을 잡기 위해서 출발을 했을 것입니다. 예수님도 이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긴박한 상황 가운데서 예수님께서 기도를 하셨다면 굉장히 중요한 내용 아닙니까? 그 내용, 그런데 그 내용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서로 하나가 되기를 기도하셨습니다. 여러분, 왜 예수님은요, 우리의 하나됨을 위하여 기도하셨을까요? 여기에는 놀라운 비밀이 한 가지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가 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먼저 우리는 주님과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의 하나됨은요, 마치 모래 위에 지은 성처럼 언제 무너질지 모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이십일 절을 다시 한번 가만히 들여다보면요, 주님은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우리 안에 있게 하사. 하나가 되는 목적이 뭐예요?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우리 주님 안에, 하나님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온 유대 사람들이요, 예수님의 소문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무리 지어서 예수님을 쫓아다닙니다. 예수님을 쫓아다니는 무리를 보면요, 마치 하나 된 것 같습니다. 예수님만 쫓아다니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은 결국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왜요? 그들이 원하는 것은 떡과 기적을 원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쫓아다닌 거지, 예수님을, 그 말씀을, 또한 예수님에 대한 그리스도 되심을 그 믿고 쫓아다닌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은 겉으로 보기에 하나가 된 것 같지만요, 진짜 하나가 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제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삼 년 반 동안 예수님을 쫓아다녔습니다. 그들은요, 하나가 되어서 예수님을 쫓아다닌 것 같았습니다. 그들은 서로 이야기하기를 내가 죽을지언정 주님을 떠나지 않겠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밤에 제자들 어떻게 됐습니까? 모두가 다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왜요? 제자들은 아직 성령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직 주님과 온전히 하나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또한 승천하신 후에 제자들이 모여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열흘이 지나서 성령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임하셨습니다. 이전까지 제자들은요, 자신들의 의지로 주님을 믿었습니다. 자신들의 의지를 가지고 주님을 따라갔습니다. 그래서 그들은요, 서로 경쟁을 한 것입니다. 누구의 의지, 누구의 믿음이 더 크냐라고 그렇게 서로 경쟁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성령님이 그들 가운데 임하게 되자 이제 제자들은 성령님이 마-, 말씀하는 대로 말하기 시작합니다. 성령님께서 인도하신 대로 따르기 시작합니다. 이제는 내가 아니라 내 안에 성령님께서 주장하시기 때문에 더 이상 그들은요, 누구의 믿음이 더 크냐라고 그렇게 비교하거나 경쟁하지 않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를 본 사람들이 비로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셨구나라고 하는 것을 믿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그 사실을 믿게 되었습니다. 오늘날 교회 안에 서로 하나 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이 노력을 합니까? 그런데 교회가 하나가 되기 위해서는 회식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교회가 하나가 되기 위해서는 단체 관광 같은 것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가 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모여서, 함께 모여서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야 온전히 하나가 될 수가 있습니다. 교회, 교회만 아니라 이것은 가정도 마찬가지고 또한 그룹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모일 때마다 무엇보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모여서 기도할 때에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주님의 마음으로 만들어 주시고 또한 그로 말미암아 온전한 하나됨을 이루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다음으로 예수님은 우리의 어떠한 하나됨을 위해서 기도하셨을까요? 이십사 절에 보니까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함께 있어, 나 있는 곳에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자, 여러분, 이 대목을요 잘못 읽게 되면 아, 주님이 우리에게도 뭔가 영광스러운 것을 주시려나 보다라고 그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영광스러운 것, 이 땅에서의 영광스러운 일을 어, 만들어 주시려나 보다. 그런데 여러분, 이 기도는요, 창세 전부터 예비하신 천국에서 우리가 주님의 영광을 함께 보기를 원함, 원하옵나이다 라고 하는 그런 기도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을 때에 어떠한 기도를 드립니까? 영광 그러면요, 이 땅의 영광을 많이 생각합니다. 그래서 왜 그런 큰 상을 받을 때, 아, 이러한 상을 주신 하나님께 먼저 영광 올려드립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그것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요, 정말로 우리가 뭔가 잘 돼야, 성공해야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 그런 영광이 우리도 있어야 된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것이요, 아주 틀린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 이것은 우리에게 지극히 필요하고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주님이 기도하신 오늘 내용의 기도의 영광은요, 다른 것이 아닙니다. 천국에서의 영광을 함께 누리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 땅의 영광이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천국의 영광을 사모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전한 복음은요, 이 땅에서의 복음이 아니라 천국 복음을 전하신 것입니다. 영원한 천국에서 주님과 함께 영원히 살고 또한 주님과 함께 영원히 사랑하기를 주님은 원하셨고 그러한 복음을 전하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땅에 영광을 달라고 기도할 때가 많이 있지만, 그러나 그것은요, 정말 잠시뿐인 영광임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주님을 위한 영광이 아니라 때로는 나의 영광을 위하여 드리는 기도가 될 수도 있음을 우리는 주의해야 합니다. 그러면 주님과 온전히 하나가 될 수가 없습니다. 세상의 영광만을 쫓다가 자칫 천국으로 가는 길을 잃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새싹이 솟아나는 삼월을 맞이해서 우리의 인생이 가는 방향을 여러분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어느 길로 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무엇을 우리 주님께 구하고 있습니까? 바라기는 성령님의 임재 안에서 우리 주님과 동행하고 또한 이 땅이 아니라 저 주님의 천국을 사모하는 자가 되어서 이 땅의 상급, 아니 하늘의 상급을 쌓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여러분의 복된 삼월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삼월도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삼월에도 우리 안에 임재하시고 우리를 주장하시는 주님만을 바라보고 의지합니다. 오직 주님의 성령이 인도하신 대로 순종하며 나아가게 하시고 필요한 지혜와 능력을 공급하셔서 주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복된 가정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삼월 한 달도 우리 주님과 여주 동행하며 주님의 은혜와 평강을 누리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떠나지 않으시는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